파5에서 투온 try 할 때가 가장 이상한 스윙이 나와요. 스윙에 힘이 잔뜩 들어간다. 왜 그럴까요? 그거는 멘탈이에요. 네, 지금 제 볼이 있는 위치가 아까는 제 경사면에 공이 걸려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경사면에서 치는 샷에 대한 레슨을 해드렸는데, 지금이 겨울이 아니고 여름이었다, 아니면 가을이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는 티샷이 보통 올 거예요. 여기 평지까지 내려왔어요. 이러면은 여기서는 투온 찬스입니다. 여기서 남은 거리가 203야드예요. 203야드면은 평상시 같으면은 유틸리티 클럽을 쓸 텐데, 겨울이고 공이 한 10%는 덜 나가는 거를 생각하면 한 5번 우드로 사용을 하면은 충분히 two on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이 앞에 보면은 경관은 너무 아름다운데, 이 앞에 연못이 있고 왼쪽에는 그 돌에서 내려오는 폭포가 있고 너무 이쁩니다. 그린 앞에 벙커가 있고 오른쪽으로는 또 숲이 있고, 참 이 모든 상황이 사실 이 아름다운 경관을 보기보다는 정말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죠. 이럴 때 사실 그 파5에서 투온 try 하면은 많은 미스 샷이 제일 많이 나요. 선수들도 물론 마찬가지인데요. 아마추어 골퍼분들, 저도 주변에서 같이 라운드 할 때 저도 가끔은 실수를 하고, 파5에서 투온 try 할 때가 가장 이상한 스윙이 나와요. 그게 왜 그럴까요? 그거는 멘탈이에요. 평상시에 내가 아무리 페어웨이 우드를 뭐 미스 샷이 난다 그래도 약간의 topping성으로 날 수도 있고 공 방향성이 조금 안 좋을 수 있지만은, 근데 갑자기 파5에서 투온 try 한다 그러면 정말 말도 안 되는 뒷땅, 뭐 topping에 정말 뭐 피니시도 안 나오고 몸의 스윙의 템포는 엄청 빨라지고 정말 어마어마한 실수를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마 경험을 해보신 골퍼들은 충분히 공감을 하실 겁니다. 오래 전인데요. 그러니까 한 10년 전쯤 전지훈련 때인데요. 거의 비슷한 이런 상황이에요. 한 200야드 앞에 그 water hazard carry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여자 선수들이 그때만 해도 이렇게 투온 try를 하는 선수들이 많지가 않았어요. 지금보다는 전체적인 거리도 조금 짧고 여자 선수들은 굉장히 마음가짐이 공을 정직하게 칩니다. 아, 파5? 아, 무슨 투온 try야. 나는 웨지가 자신이 있으니까 세 번째 웨지샷으로 난 버디 하면 되지 이랬는데, 그 상황에서는 그린에 안 치는 게 너무 이상했어요. 그래서 누구누구라고 얘기를 못 하겠는데 두 선수가 다 이런 상황이었는데, 거기서 왜 lay up 하려고 그러냐, 그린 보고 쳐봐라, 3번 우드면 충분히 넘어간다. 그리고 이제 탁 찍어주니까 앞에 water hazard carry가 뭐 예를 들어서 190야드, 그거보다 조금 짧았는데 이것만 치면 되니까 한번 쳐봐라. 그랬더니 마지못해서 이제 연습 라운드니까 쳤는데 두 선수 다 정말 말도 안 되는 미스 샷을 하더라고요. 하나는 topping이 나고 하나는 슬라이스가 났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 미스를 하는 선수들이 아닌데, 그때는 벌써 본인들이 생각할 때, 아, 이게 파5에서 2on try다. 이게 이제 머릿속에 있는 거죠. 그 아마추어 골퍼분들도 이럴 때는 정말 멘탈을 굳건히 하셔야 돼요. 이거는 실력이 아닙니다. 내가 평상시 하는 스윙이 어느 정도 깔끔한 스윙을 좀 익혔다. 내가 어느 정도 페어웨이 우드, 특히 5번 우드 같은 경우 잘 뜨잖아요. 5번 우드 칠 자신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이제부터는 내가 평상시에 했던 그 스윙만 하면 되는데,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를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서 이렇게 탁 보고 일단 alignment를 하고 루틴이 들어가는데, 앞에 정하고 이렇게 섰어요. 요걸 보고서 스탠스하고 정렬하고, 그리고 정렬이 다 끝났어요. 보통 공 치기 전에 타겟을 한번 이렇게 쳐다보잖아요. 요 과정을 생략을 한번 해보세요. 마지막에 타겟을 딱 보는 순간에 보이는 건 사실 해저드, 그린도 굉장히 이게 사실 작은 그린이 아닌데 실제 상황에서 이 그린이 굉장히 점점 점점 작아 보여요. 왜 그러냐면 주변의 그 어려운 환경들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에 그린을 그냥 안 보고 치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 스윙을 하기가 훨씬 더 편해요. 보통 연습장 가서 이렇게 상상해 보세요. 연습장 가가지고 내가 타겟을 보고 과녁, 연습장 뒤에 망이 있잖아요. 거기 타겟이 있잖아요. 어드레스하고 그 타겟을 굉장히 오래 보세요. 보통 안 봐요. 그러니까 이거는 타겟은 그냥 아, 저기 있다고 생각을 하고 내 스윙에 집중하고 내 공을 치죠. 그러니까 스윙이 멀쩡하게 나오는데 타겟을 딱 보는 순간 몸이 긴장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없애보시고, 또 두 번째 제가 한 가지 방법 말씀드린 거는, 모든 스윙에 미스 샷이 나기 시작하게 되면 피니시가 안 잡혀요. 내 스윙 템포가 빨라져도 피니시를 못 잡고, 몸에 힘이 들어가도 피니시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대부분 이런 거 미스 샷 할 때 보면은 스윙에 힘이 잔뜩 들어가서 이러고 치고 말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지 않던 그런 스윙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타겟을 무시하고 내 피니시에 한번 집중을 해보세요. 결국에는 내 스윙에 집중하고 치는 거예요. 내 공만 정확하게 맞으면은 이거 여기 보고서 겨냥을 섰다 그래서 내가 겨냥을 뭐 딴 데를 볼 일도 없을 거고, 오히려 이거 보고 쓰는 게 훨씬 더 정확하죠. 정확하게 쓴 상태에서 루틴상 타겟을 고개를 딱 돌리고 쳐야 된다 이러면은 타겟을 볼 때 그냥 대충 보세요. 그러니까 딱 고개 돌려서 깃대를 한번 정확하게 보고 치지 말고 그냥 눈을 흐릿하게, 고개는 돌리는 루틴을 하긴 하지만 그냥 대충 보는 거예요. 초점도 안 맞추고 그냥 대충 보고, 그리고 아, 스윙할 땐 아, 피니쉬, 내 피니시에 한번 집중을 해보자, 이렇게 생각하고 치시면 됩니다. 제가 루틴대로 한번 쳐볼게요.
이거는 전부 다 멘탈 게임이에요. 루틴 자체도 멘탈 게임이고, 일단은 뒤에서 연습 스윙하기 전에는 높게 떠서 날아가는 그 공을, 비구를 한번, 비구선을 한번 그려보고, 아, 오케이. 그리고 내가 스윙을 할 때 어떻게 돌아서 어떻게 피니쉬를 하고, 자, 이제 뒤에 와서 섰어요. 그럼 요 앞에 점을 하나 요걸 집었어요. 그러면 뒤에 가서 그걸 보고 정렬을 쓰고, 그 상태에서 타겟을 대충 봅니다. 대충 보고, 아, 이제 피니시만 생각하는 거예요. 바람 타고 조금 밀리긴 했지만 그린에 올라갔어요. 이러면 큰 미스가 안 나요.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 중요한 거는 파5에서 2on try 할 때는 정말 이상한 엉터리 샷이 나올 수가 있다. 이것을 감안을 하시고 파5에서 2on try 할 때는 타겟을 무시하자. 그리고 내 피니시에 집중하자. 결국에 내 스윙에 집중하자는 얘기인데, 요거 두 가지만 해보시면은 충분히 그래도 아주 좋은 샷들을 많이 보낼 수가 있습니다.